자, 오늘 리뷰할 캐릭은 얼음마 리뷰고요. 그 기존의 얼음마를 한번 리뷰를 했었어요. 그쵸? 그게 이제 실내 용병을 주면서 칠 프레임 얼음화살 쏠 수 있는 얼음마를 리뷰했었는데 어 그거보다는 이제 용병에게 무공을 주고 프레임 자체를 팔 프레임으로 맞춘 얼음마가 사냥할 때는 더 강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한번 비교도 해볼 겸 어 한번 팔 프레임 용병 무공든 얼음마 세팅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세팅부터 바로 갑니다. 자, 기존의 아이템 세팅이랑 비슷하죠? 어, 얼음 가주면서 엠샤엘 자로 박아줘서 여기서 보면은 장착시 십팔 레벨 신성한 빙결 오라 효과 적용. 그래서 적들이 올 때 올려주고, 어 그리고 여기는 공속도 붙어 있어가지고 프레임 맞추기 굉장히 용이하죠. 어, 대상의 방어력 무시하고 적중당 생명력, 그리고 냉기비술 피해 이십팔, 그 다음에 냉각 이십, 어, 치공, 어, 요렇게까지 붙어 있습니다. 음, 활은 메추리작 얼음 어, 껴주셨고요. 어, 뚜껑 같은 경우는 어, 안 뚜가면서 십오 공속에 삼십 활회작을 하셨죠. 어, 그래서 총 삼십오 공속까지 땡겨왔고, 투스킬의 적중당 생명력, 어, 그리고 이십칠 임에 마이너스 삼십 화전은 깎아주고 독조 올려주고 암다리엘의 두개골 어, 이렇게 껴주고 있습니다. 갑바는 수수께끼 가면서 투스킬에 사십오 달려, 어, 그리고 순간이동 텔레포트 방어력 올려주고 칠육오까지 띄웠고요. 힘 육십구, 그 다음에 최대 생명력에 피감 팔, 적처생 십사, 받은 피해 십오만큼 만화 회복, 그리고 매창까지 어, 땡겨주는 세팅. 수수께끼 차면서 텔포로 기동성 있게 움직이면서 사냥할 수 있는 세팅입니다. 자, 장갑은 안수 가면서 어, 이십 공속에 악마에게 주는 피해 삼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화저까지 어, 요렇게 땡겨왔고요. 벨트는 어, 샤크스킨 벨트 서슬고리 가면서 관통공격 삼십삼 퍼센트, 최대 피해, 그리고 민첩 어, 요렇게 땡겨온 세팅입니다. 자, 신발 같은 경우는 어, 선혈기수 고어라이드 워부츠 가면서 워부츠에서 미르비도드로 한번 업그레이드를 했죠. 어, 그래서 달려 삼십에 강타 십오, 치공 십오, 상악 십, 어, 요렇게 끌어왔고요. 아뮬 같은 경우는 어, 초승달 가면서 십사 마나 육 생명, 사십오 마나 마법 피해 감소 십, 받는 피해의 십 퍼센트만큼 마나 회복 해가지고 원소마 특히 얼음마 같은 경우는 마나를 많이 먹는데 그 마나 많이 먹는 거를 아뮬에서 초승달 가면서 마나 흡을 많이 땡겨왔고요. 한쪽 링은 역시 마음링 가면서 오십일 마나까지 채워주고 육 마나, 어, 그 다음에 레지 두 줄, 번저 이십오, 화염 십일, 그리고 빙결 지속시간 절반으로 감소까지 끌어왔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어, 레이븐링 가면서 명중률 이백이십 민첩, 그리고 냉기 흡수 있고 빙결되지 않은 옵션까지 어, 이렇게 끌어왔고요. 아, 리아미님 여행 다녀서 오랜만에 접하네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오셨네요 진짜. 여행 어디가, 어디로 가셨어요? 자, 수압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압은 어, 콜투 이육사, 모나크 영원 가서 투스킬 어, 끌어왔고요. 그리고 인벤 쪽으로 보면은 횃불 삼 스킬 십칠, 십구, 어, 그 다음에 애니참 원스킬이 이십, 십팔, 십, 어, 그리고 기드참 하나 넣어주셨고, 나머지는 활과 세뇌 기술, 피참, 타격 회복 속도, 어, 요렇게 스킬참 넣어주셨습니다. 원소마 같은 경우는 스킬 레벨을 올려주는 게 중요해서 활과 세뇌 기술에 스킬참을 넣어놨어요. 어, 그리고 스몰참은 빠지는 레지, 올레랑 달려, 메거레, 그 다음에 피, 번져, 어, 달려 화염, 어, 모저 삼의 범피, 어, 요렇게 넣어주셨습니다. 스탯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탯은 어, 아이템 착용치까지 어, 찍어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찍힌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아이템 세팅이 좀 바뀌다 보니까. 자, 피는 조금 찍어주면서 구십 정도 찍어서 백이십칠 활력으로 맞췄고, 현재 콜투 안하고 칠이칠, 어, 콜투 하면 천 한 이백? 삼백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 그 정도 될 것 같고, 마나는 찍지 않았습니다. 어, 나머지 all 활력 가졌고요. 그리고 레지 같은 경우는 빠지는 레지 조금씩 맞춰주면서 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냉기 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븐에서 어, 냉기 흡수가 있어서 좀 많이 안 맞췄고요. 나머지는 빠지는 거 조금 맞춰주셨네요. 어, 자, 요렇게 해줘가지고 적중단 생명력 이십팔 퍼센트 빨아지고 적중단 마나 이십 퍼센트 빨아집니다. 그렇죠? 굉장히 넉넉하게 빨죠, 마나를. 음. 칠십오 공속 맞춰주면서 메추리 얼음 가면서 총 팔 프레임까지 땡겨준 세팅. 그리고 달려는 팔십일 퍼센트, 타격 회복 속도는 요 정도 나와주고요. 어, 강타 상악 치공, 어, 요 정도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킬 같은 경우는 주 딜인 빙결화살까지 일단 다 갑니다. 그래서 빙결화살 만땅, 빙결화살의 시너지 냉기화살, 어, 만땅. 그리고 얼음화살 같은 경우는 그 빙결 지속시간 올려주는 거라서 그냥 다 올리지 않고, 어, 길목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속사까지 하나 가줍니다. 어, 속사 만땅, 그리고 가이드 만땅. 어, 나머지 multi-shot은 쓰지 않죠. 하나 Magic Arrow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물리 immune Magic Arrow로 잡는데 원소 딜이 있으니까, 어, 굳이 물리 Magic Arrow도 많이 쓰진 않아요. 어, 그래서 길목까지 하나씩, 어, 지속효과 마법까지 가서, 어, 치명타 열여섯 개까지 맞춰줘서 칠십일 퍼센트 가졌고요. 자, 간파 하나 찍어주고 관통 하나 찍어주고, 어, 그래서 관통은 아홉 개만 되면은 벨트에서 삼십삼 퍼센트, 어, 그리고 육십구 퍼센트하고 합쳐져서 백이 퍼센트, 백 퍼센트 넘어갑니다. 어, 근데 지금 스킬빨로 하나만 찍어도 열 개까지 올라갔죠. 어, 그리고 회피 삼형제, 어, 흘리기, 회피, 피하기 하나씩 올려줬고요. 그리고 요쪽 라인은 안 갔습니다. 어, 굳이 발캐리를 소환하지 않아서, 어, 이쪽은 안 찍어줬고요. 투창과 창은 찍지 않습니다. 음. 자, 용병 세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용병이 좀 중요해요. 자, 원소마니까, 자, 여기서 컨빅션 땡겨오기 위해서 무한 스티지언 파이크로 가고, 오, 피해가 삼백십육까지 떴네요. 그래서 포인트는 여기서 장착시 십이 렙의 선고 오라 효과 적용, 어, 요게 적용이 되면서 원소 딜을 더 강하게 몹들에게 박힐 수 있는 세팅이고요. 어, 그리고 뚜껑 같은 경우는, 어, 공속작 길두 가졌고, 타격 회복 속도 삼십, 강타 삼십오, 치공 십오까지 땡겨왔습니다. 갑바는 어 명굴 가면서 어, 피흡을 여기서 땡겨왔어요. 적중단 생명력 팔 퍼센트. 그리고 투스킬 땡겨와주고 악마에게 주는 피해 이백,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 백, 어 그리고 생명력 회복에 모조 육십오까지 땡겨와서 레지를 많이 끌어올려줬고요. 피감 팔에 매창까지 붙어있습니다. 어 그래서 용병형 명굴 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위세용병 가주면서 활의 데미지 그리고 용병의 데미지 같이 올려준 세팅입니다. 자, 사냥은 카오스 생추어리. 자, 수압해서 함성치고 어, 함성 묻었죠? 그럼 수압한 상태에서 텔포 타주고요. 어. 자, 도착했으면 수압해서 여기서 얼음. 어, 팔 프레임인데 어우, 딜이 지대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 지금 보다시피 거의 뭐 다 한 방입니다. 애지간하면 뭐 냉기와 냉기 면역 말고는 어, 얘네들은 다 한 방이에요 지금 보다시피. 와우. 여기서 마나 좀 딸리면 어 마나 조금 딸리면 요걸로 속사로 잡아주고, 마나 차면 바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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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너무 안 갈겨도 돼요. 어. 아, 확실히 칠 프레임보다 팔 프레임 무공을 주니까 사냥은 확실히 더 빨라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다 터져 나가죠. 음. 냉기 면역도 있는데 냉기 면역도 다 터져 나가고, 화염 면역 같은 경우에는 한두 방. 얘네 번개죠? 번개 다 한 방이죠. 번개 면역인데 얘네 두 방 한 방? 거의 다가. 그쵸? 화염 번개 이, 이 친구들은. 어. 자, 그리고 동시에 얼게 되니까 안정성까지 높였습니다. 자, 여기서 다 한 방. 두 방 아니면 한 방 기본적으로. 그쵸? 어, 두 방 아니면 한 방. 만약에 마나 좀 딸린다. 어, 마나가 좀 딸린다. 그러면은 속사 갈겨주면 됩니다. 어. 자, 갈겨주고, 그쵸? 터져주고. 어, 요렇게 해서 팔 프레임 세팅. 자, 원소마 같은 경우는 칠 프레임 가도 마나가 너무 딸리는 경향이 있어서 차라리 무공을 주고, 어, 보다시피 무공 주고 냉각을 최대한 활용한 상태에서 팔 프레임. 어. 자, 이렇게 다 터져 나가죠, 애들이. 자, 뭐 냉기 면역이 있긴 한데 냉기 면역이면은 어, 요거 속사로 갈기면 돼요. 어, 이렇게 갈겨도 되고. 자, 쭉쭉 타줍니다. 깔끔하죠? 다 한 방씩 터져 나가죠. 어, 탁탁 터지는 맛이 있어요, 확실히. 어, 컨빅션 묻히면 한 방씩 탁탁. 여기서도 중요한 게 따까리 열면 애들 나오잖아요. 여기서도 탁탁탁 터져. 어, 몇 대 맞으면 탁탁 터지지. 이렇게 터져 나가는 느낌. 배스킨라빈스 thirty-one 느낌. 어, 골라먹는 재미가 있죠, 약간. 자, 요것이 얼음마. 어, 요게 얼음마. 어, 얼음 세팅해가지고 요렇게.
얼음으로 잡아주는 세팅. 어. 자, 요, 용병 무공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붙여주면 강타가 또 터지죠. 용병 붙여주고, 자, 멀리서 얼음. 어, 얼음 보다시피. 자, 얼음. 얼음. 자, 내가 에임이 좀 안 좋은데. 어. 자, 얼음으로 요런 식으로. 어, 요렇게 바로 잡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얼음마. 얼음. 어. 어때요? 참 쉽죠?